응, 아빠야. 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도 실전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귀사활의 형태 다섯 번째 시간으로 한번 같이 공부해 볼 건데요. 바로 이 형태예요. 사실 이 모양은 저기 쉬운 바둑에서 한 몇 달 전에 공부를 했던 내용인데요. 그 쉬운 바둑에서 했을 때보다 조금 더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릴 거고, 그리고 일단 이 형태 자체가 귀에서 많이 나오는 사활이다 보니까 제가 10가지 형태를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그 10가지 형태 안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이 모양이 어떻게 나오게 됐나를 한번 볼 건데요. 보시면 이거예요. 화점에서 눈목자 굳힘 형태. 이 굳힘에 백이 3-3을 들어가서 막아가고 밀고 나오면서 진행이 되죠. 이때 흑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꽉 틀어 막아서 나오는 변화. 이렇게 해서 백이 젖혀 이어서 살고 이때 잇거나 호구를 치면서 살게 되는 이 형태인데, 이거는 귀사활 1, 2편에서 같이 공부를 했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 막는 거 말고 흑이 뻗어서 두기도 해요. 그럼 백은 밀고 막을 때 이걸 젖혀서 잇고 호구치고 이렇게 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이제 완벽하게 완생이다 라고 하는 형태인데, 만약에 백이 이걸 젖혀 있지 않는다면 이 상태로 해놓고 그냥 손을 빼게 됐을 때 이제 흑이 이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얼마 전에 공부했던 귀사활 형태 3편인가 그때 했던 것 같은데요. 이걸 그냥 뻗어서 막을 때 이렇게 젖혀서 있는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면 이게 지금 백이 딱 죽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흑이 뻗어서 잡으러 가지 않고 이걸 이렇게 그냥 젖혀서 이은 거예요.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젖히고 뻗어서 살자고 하는 모양, 바로 오늘의 기본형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거를 뻗지 않고 잇는 수, 이런 거는 궁도 줄이기를 해서 그냥 바로 잡히는 거고요. 백이 호구를 치는 수, 이거는 치중을 먼저 들어가고 백이 어느 쪽을 갖다가 잇든지 그 다음에 또 궁도를 줄여가면서 백이 잡혀요. 이렇게 백이 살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이렇게 뻗어서 살자고 해야 되는데, 이때 이제 흑이 이 백을 잡으러 간다는 거죠. 이게 오늘의 이 기본형, 이 형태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이 형태가 나왔을 때 흑이 백을 완벽하게 잡을 수는 없어요. 자, 그 말은 어쨌든 사활이 걸린 거니까 완벽하게 잡을 수 없다는 말은 패가 난다는 뜻이에요. 패를 만들어서 잡으시면 성공인데 어떻게 잡으러 가야 할까요? 이 모양의 정답을 두 가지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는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완벽하게 확실하게 한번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답을 바로 설명드릴 테니까 아직 수읽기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잠시 일시정지를 누르시고서 한번 이렇게 진행을 해보세요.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 사활의 기본은 두 가지죠. 상대방의 돌을 잡을 때 궁도를 줄이는 거, 집의 크기를 줄이는 거, 그 다음 두 번째가 치중을 가는 거. 요 두 가지를 적당하게 항상 섞어 가시면서 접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궁도를 줄이는 자리는 바로 여기에요. 젖히는 수. 근데 이렇게 젖히는 수는 백이 딱 뻗었을 때 이게 육궁도의 형태가 나요. 변 쪽에서 육궁도의 형태가 나게 되면 항상 급소가 두 군데, 가운데 두 자리가 급소가 되면서 무조건 사는 모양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치중을 가는 거는 역을 막아서 양쪽 맛보기로 살게 되는 거고요. 흑이 이쪽 위에서 이렇게 치중을 가는 것도 백이 밑에를 붙이면서 양쪽이 맛보기로 두 집이 나겠죠. 그래서 흑이 그냥 젖혀가는 수는 백이 쫙 뻗어주는 이 육궁도 형태를 만들면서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즉 흑은요, 이 백을 잡을 때 완벽한 육궁도의 형태가 나오지 않도록 방해를 해야 돼요. 그렇게 하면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 수가 뭐냐면 이제 요 백이 이 자리를 두기 전에 여기나 여기 가운데 급소 자리죠. 근데 이런 수단들은 정답이 아니에요. 자, 이따가 잠시 후에 어차피 설명을 드릴 건데 요거, 요거 또 이렇게 요런 자리도 이제 이런 형태에서 급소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역시 정답이 아니에요. 정답은 어디냐면 바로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 자, 붙이는 수가 정답이에요. 지금 아기 목소리가 들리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지금 어린이집도 다 휴원이고 하다 보니까 저도 학원 지금 못 나가고 있거든요. 다 휴원인 상태라서 집에서 찍다 보니까 아이와 함께하는 <laughs> 시간이 많네요. 아무튼 아이 소리가 간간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아무튼 요 자리를 이렇게 붙여요. 붙여서 두게 되는데 일단 요 붙이는 수 말고 끊는 수를 한번 먼저 볼게요. 끊는 수. 자, 끊는 수는 백이 여기나 아니면 또 이렇게 단수를 칠 거예요. 이때 이렇게 흑이 단수를 이렇게 치고요. 뻗을 때 여기를 다시 한번 단수를 치면서 패 모양이 나오죠. 하지만 이 형태는 왜 정답이 아니냐면 이렇게 하면은 백이 여길 뻗어서 패를 만들기도 하지만 이걸 따먹어서 패를 만들기도 해요. 그럼 흑은 여기를 막아가게 되는 거고 이제 패가 나요. 자, 패가 났는데 뭐가 문제냐. 이 패를 이제 흑이 또 따고 백이 패감을 썼을 때 원래라면 흑이 패를 한 번에 이제 다음 턴에 바로 끝내야 하잖아요. 근데 흑이 패를 바로 끝낼 수가 없죠. 패를 이겼는데 또다시 패가 나오는 2단 패 형태라고 해요. 그래서 패를 흑의 입장에서는 두 번을 이겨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손해가 된다는 거죠. 결국 백은 다른 데서 이게 죽더라도 세 번을 둘 수가 있는 상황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끊어서 가는 거는, 끊어서 두는 거는 지금처럼 2단패 형태가 나오니까 좋지 않다. 그래서 이거는 정답 아니에요. 끊는 게 아니라 먼저 붙여서 두시는 게 좋아요. 그랬을 때 뻗으면은 방금처럼 끊어서 이렇게 해서 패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겠죠. 또 하나, 백이 이렇게 막았을 때도 이제는 똑같이 패가 되는데 아까랑은 다르게 이 자리에 백돌이 없기 때문에 그냥 패가 된다는 거죠. 그죠? 자, 대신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자, 그럼 이렇게 붙였을 때 이제 뻗는 모양을 한번 볼게요. 뻗는 모양에서 좀 전에 제가 이걸 끊어서 패를 만든다고 했지만 이거보다 더 정확한 정답은 이거예요. 일단 이렇게 해서 따게 됐을 때 이 패를 흑이 졌다고 한번 쳐볼게요. 백이 살았어요. 이렇게 살았는데 이 일선 자리가 안 막혀 있죠. 이왕 패를 하는 거 만약에 패를 졌을 때에 대비해서 이 자리가 막혀 있다면 흑의 입장에서 좀 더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자리를 막기 위해서 흑이 끊는 게 아니라 한 칸을 띄어요. 이게 정확한 수순이에요. 한 칸을 띄고요. 백이 그냥 이어주는 거는 끊고 이렇게 환격이 되죠. 백이 바로 잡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둘 수는 없고, 그렇다고 있는 수도 끊겨서 바로 죽어요. 그냥 죽죠. 자, 그러니까 백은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이때 신난다 하고 여기를 바로 먹여쳐가지 마시고요. 이걸 먼저 막는 거예요. 이때 이제 백은 이을 수밖에 없죠. 왜? 백이 이거 패를 먼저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패감 하나 손해니까. 당연히 백은 있게 될 거고, 이때 흑이 여길 들어가서 패를 하게 되는데 이 패를 졌을 때, 흑이 패를 졌을 때 이 자리 하나 막고 있으니까 그만큼 나중을 대비해서라도 이게 더 좋은 거죠. 이 수순이. 그래서 이렇게 패를 하시는 거고요. 그럼 여기서 의문점 하나, 그럼 흑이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굳이 패를 안 하고 그냥 이어서 빅 만들면 이게 낫지 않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 문제는 원래 흑이 백을 잡으러 가는 형태잖아요. 근데 이렇게 빅이 만들어진다는 건 백을 살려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좋지 않겠죠. 흑의 입장에서는 이 돌이 몇 개 이렇게 들어가서 죽더라도 돌 3개 죽는 거기 때문에 몇 집 손해 안 봐요. 백이 오히려 손해이지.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 꽃놀이 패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흑은 당연히 패를 해서 백을 살려주더라도 다른데 두 번을 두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정답은 붙이고 뻗을 때 한 칸 띄고 백이 막을 때 바로 패하지 말고 먼저 막아라. 그래서 백이 이어주면 그때 패를 걸어가는 이 수순이 정확한 수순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백이 이렇게 막았을 때 아까 이렇게 패를 한다고 했죠. 이렇게 패를 하셔도 되고요. 두 번째 방법, 여길 단수 쳐도 돼요. 이걸 단수를 쳐서 따먹으면은 끊어서 이제 백이 양자충이 되니까 백이 그냥 죽죠. 그러니까 백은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패를 만드셔도 돼요. 두 가지 방법 다 가능하다는 거. 이거는 뭐 별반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정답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오답들을 보여드릴게요. <coughs> 오답은 아까 요거, 요거, 요거 이 수순들, 아니 수순이 아니라 이렇게 잡으러 가는 수, 이거는 전부 다 백이 그냥 사는 결과가 나와요. 먼저 요거부터 한번 볼까요? 이렇게 들어가는 수는 백이 여길 그냥 꽉 이어도 살고요. 이렇게 갖다 붙여도 살아요. 육궁도 형태에서 이렇게 두 군데가 급소였죠. 여길 두면은 흑이 여길 단수 칠 때 이으면서 이렇게 양쪽에 두 집이 나죠. 흑이 반대쪽으로 가더라도 이렇게 두 집이 나요. 그러니까 당연히 흑은 여길 단수를 쳐가지고 뭐 여길 치면 이렇게 따서 요거 뭐야, 모자사궁의 형태, 그리고 이렇게 치면은 따서 패를 만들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두 가지 방법 전부 다 모자사궁의 형태를 그냥 만들고 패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걸 끝까지 단수 쳐요. 그럼 이을 때 여길 쫙 뻗어서 그냥 아주 아주 크게 살아버리죠. 이래서 실패해요. 이렇게도 살 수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꽉 이어서 여기랑 여기 맛보기로 살 수도 있어요. 이것도 지금 여기, 여기 맛보기가 되면서 살았죠. 흑이 뻗어주는 거는 역시 여기서 당장 응수하는 게 아니라 그냥 궁도를 늘려주면서 백이 양쪽으로 두 집이 만들어지게 돼요. 자, 그래서 이 자리는 실패. 자, 그럼 이번에는 밑으로 치중 들어가는 거 한번 볼게요. 요때가 이제 백의 입장에서 응수하는 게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이 수읽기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추가 문제가 나와요. 자, 여길 들어갔을 때 다음 백의 한 수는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한번 쭉 진행을 해보세요. 일단 정답은 여기에요. 역시 육궁도는 가운데 급소 두 군데. 다른 곳은 흑이 이렇게 딱 끊어가지고 양자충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죽어요. 백이 둘 수 있는 방법은 딱 여기밖에 없는데 이때 흑이 여길 들어가는 거죠. 계속. 백은 어디 둬야 살까요? 이때 틀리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게 지금 학원 아이들 책에서도 이 모양이 되게 잘 나오거든요. 근데 한 반 이상은 틀려요. 이 문제 이렇게 풀다 보면 대부분이 진짜 많이 틀리는데 어딜 둬서 틀리냐면 이걸 막아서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자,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도 이 자리 막는 게 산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어떻게 들리냐? 보통 요걸 막으면 여기랑 여기 맛보기로 산다. 그래서 흑이 뭐 이렇게 막으면은 요걸 단수 쳐갖고 나갈 때 따고, 그럼 두 집 만드는 거, 한 집 만드는 거 맛보기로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요, 흑이 이걸 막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가요. 그럼 이렇게 한 집 만들지 않냐 하지만 흑이 뒤에서 가만히 단수를 쳐버리면 두 점이 살아갈 수가 없죠. 촉촉수가 되니까. 촉촉수란 이으면 더 많이 잡히는 모양을 뜻해요. 이렇게 촉촉수, 연단수, 몰아떨구기라고 이름이 세 개가 있어요. 촉촉수, 연단수, 몰아떨구기. 자, 이렇게 잡혀요. 결국 백은 여기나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이때 이걸 단수를 치지 않고 그냥 한 집을 없앤다면 이 백이 죽는 결과가 나오죠. 깔끔하게 죽었죠. 자, 그래서 여기서 그럼 정답이 어디냐? 이걸 막으면 안 되고 여기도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정답은 이걸 가만히 이어주시는 거예요. 가만히 이어주면 이제 여길 둘 때 이걸 막는 게 아니라 궁도를 늘려서 살죠. 흑이 여길 나와봤자 직사궁으로 잡히니까 백이 사는 거고요. 흑이 이렇게 막는다면 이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뒤에서 단수를 쳐서 이거를 삼궁도 형태로 만들고 한 집 더 만드는 자리를 맛보기로 하면서 살 수가 있어요. 역시 깔끔하게 살았죠. 그래서 백이 가만히 이렇게 있는 자리, 이쪽 있는 거는 보통 생각을 잘 안 하거든요. 왜냐면 모양이 뭔가 이상하니까. 근데 이렇게 이어야만 여기랑 요 자리가 맛보기가 되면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수 안 된다는 거 이제 보셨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이거. 요 자리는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두면 이렇게 밀고 들어가겠다는 거고, 이렇게 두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패를 만들겠다는 건데 아까 나왔던 거랑 똑같아요. 백이 단수 치고 이을 때 쭉 뻗어서 살죠. 패가 아니라 그냥 살아요. 그죠? 자, 그리고 또 이렇게 했을 때도 이렇게 밀면은 요 막는 게 아니라 이렇게 <laughs> 이어갖고 역시 살아요. 같은 모양이 지금 계속 나와요. 그래서 요 자리도 역시 정답이 아니다. 결국 가운데들 치중을 들어가는 수는 안 나오는 거, 안 되는 거고, 흑의 입장에서는 붙이는 수와 끊어가는 수가 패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거 전부 다 아니, 둘 중에 이렇게 두는 패는 저기 2단 패가 나온다. 그래서 이거는 별로 안 좋은 패, 흑의 입장에서. 그래서 흑은 끊어서 돌리는 것보다 먼저 붙여갖고 돌리는 게 더 좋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걸 하고 여기서 항상 급하게 가지 마시고 이득 볼 수 있는 거 다 이득 본 다음에 패를 걸어가는 방법, 이걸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 다른 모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